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삼 주차 경마주간을 준비하고 있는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금일은 지난주 이제 부산 경마의 특이한 사항들이 있으면 살펴보고요. 그리고 부산 경마의 복병 마필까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부산 경마는, 어, 흐름이 아주 일정합니다. 어, 뭐가 일정하냐면은 이제 지난주 부산 경마의 결과인데요. 보시면은 예, 편성 구도 여부를 떠나서 출전 두수 여부를 떠나서 뭐 저배당이 나오는 경주는 저배당이 나와야 되고 또 시원하게 터져야 되는 경주들은 시원한 배당들이 나오면서 어, 어찌 보면 실망을 시키지가 않습니다. 지난주 뭐 일 호 경주처럼 서울 경마처럼, 어, 열한 개 경주에서 열한 개 경주가 모두 인기 일 위 말이 들어오는 뭐 그런 경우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항상 어느 정도의 배당은 나오고 항상 중고 배당이 속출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경주의 편성이나 흐름이나 구도를 어떻게 잘 잡고 공략을 하느냐, 그것만 고민을 하면 됩니다. 부산 경마는. 자, 지난주 부산 경마는 이제 복병 마필을 두 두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에, 첫 번째 마필은 예, 육 경주에 있었던 예, 머니케이스. 어, 아쉽게 삼 착을 했는데 뭐 삼복승식 마권까지 제가 잘 적중을 했고요. 어, 두 번째 마필은 이제, 어, 맨 오브 더 스타. 예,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어서 전 개인적으로, 어, 좀 실망을 많이 하기도 했는데 어쨌든 소개시켜드렸던 두 두 중에 한두는 조금 인기 마필로 둔갑을 해서 들어왔고 한두는 복병 마필이지만은 뭐 근소한 마신 차이로 삼 착을 했고, 어, 삼복승식 마권을 충분히 적중할 수 있게 제가 조합을 해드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성과는 있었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그러면 십이월의 삼 주차 어, 부산에서는 특별한 사항들은 없기 때문에 부산에서는 어떤 복병 마필들이 선전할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이종현 쾌도난마 이렇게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 십이월 셋째 주 부산의 복병마는, 어, 한두는 복병입니다. 성실슈아는 복병일 거고요. 그리고 킹비드는 예, 구구구일 겁니다. 아마 입상을 하면은 말 그대로 정-, 정말 복병입니다. 자, 첫 번째 마필은 예, 부산 오경주 국산 삼 군 천삼백 경주거리에 출전하는 킹비드. 다른 한두는 예, 금요 마지막 경주 부산 구경주에 출전하는 성실슈아. 두 두의 마필들이 어떤 편성을 만나고 어떻게 입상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마필은 킹비드입니다. 킹비드. 음, 국산 오군 천삼백 경주거리인데 인기 마필들이 막 엄청나게 여러 두가 있거든요. 그런데 따지고 보면 그런 말들도 별다른 능력이 없습니다.
자, 한생코드걸 선행 쉽게 가야 되는데 직전에 조금 무리해서 갔더니 예, 꼴등. 패트리엇도 모래 안 맞게 경주를 진행해야 되지만 최근에 뭐 직전 경주도 순발력 보이면서 앞에 가지 못하고 따라갔더니 역시 무참한 성적을 기록했고, 릴리즈 에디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순발력을 바탕으로 최대한 앞에는 붙이는데 어, 경주 종반에는 버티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불의 여신 직전에 우승을 했지만은 국산 육군 약편성, 뭐 글로벌 최강, 음, 그냥 그런 말. 한라백두는 요때 한번 잘 뛰고 일 번 게이트에서 요때 다시 꼴등했고 들쑥날쑥하는 말이고, 닥터 콩순이도 어, 한번 입상을 했다가 최근에 연속으로 물먹고 있는 말이고, 정든노도 어떤 편성을 만나도 삼 착밖에는 못하고, 예, 상대들은 이렇습니다. 근데 이런 말들이 가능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데, 제가 계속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뭔가가 다들 부족하죠. 그죠? 선행을 쉽게 가야 되거나 아니면은 약편성을 만나서 우승했거나 또는 최근 경주들 흐름이 그렇게 좋지 않은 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경주에 출전하는 이 킹비드가 충분히 이런 인기 마필들의 틈을 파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직전 경주도 보시면요. 천팔백 경주거리에 오착을 했지만은 마신 차이가 별로 없는 오착입니다. 또 이때 경주는 천팔백 경주거리에서 예, 육 착을 했는데 십이 번 게이트에서 무리한 전개. 이때도 천팔백 경주거리에서 사 착을 했는데 십일 번 게이트에서 무리한 전개. 이렇게 경주 전개만 조금만 잘 풀리는 경주라면은 장거리 경주에서 이미 가능성을 충분히 보였던 말입니다. 아, 최근 경주들 장거리를 뛰면서 경주 전개를 못 풀어갖고 상대들이 강했고, 어, 이 말이 전적이 이렇게 많은 말이거든요. 전적이 말해주듯이 뭐 아싸라게 결정력이 좋은 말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줬던 말입니다. 네, 장거리에서. 자, 이번엔 경주거리가 천삼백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순발력이 좋은 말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앞에 가는 말들은 다분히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할 가능성이 높고, 따라가는 말들도 결정력 자체가 부족한 말이 많기 때문에 킹비드가 중장거리에서 길러온 지구력을 바탕으로 차분하게 중위권 정도에서만 경주를 진행하면은 경주 종반에 충분히 역전이 가능한 편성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거의 종합지 백판으로 아예 인기가 없는 말이기 때문에 배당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느낌이 아주 좋은 고배당 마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마필은 성실시화입니다. 국산 삼 군 예, 천사백 경주거리에 출전하는 성실시화가 되겠습니다. 자, 금요 경주의 마지막 경주이니까 굉장히 중요한 경주가 되겠죠. 그런데 이번 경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실시화가 왜 될 수 있는지 말씀을 해드릴게요. 영광의 레전드, 직전 십이 번 게이트에서 선두 외곽에 쓴 이후에 경주 종반에는 최선 다해 버텼고 그 정도의 능력에 그쳤고, 어게인 터치는 뭐죠? 예, 선행마. 그리고 상승보이도 기본적으로 모래를 맞지 않게 경주를 진행해야 됩니다.
스파이스 액톤도 최대한 앞에 가서 버티는 말. 그리고 닥터 시저가 어찌 보면 이번 경주 제일 빨라요. 스피드가 아주 좋은 말이고 앞에 가야 되는데 앞에 가는 말들은 접전 후 경주를 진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성실시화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자, 직전 경주는 삼 번 게이트에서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우승했고, 이때는 십일 번 게이트에서 경주 전개 조금 무리해서 능력 발휘가 안 됐던 겁니다. 이때도 천육백 경주거리에서 능력 발휘가 안 됐고, 이때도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하자 입상에 성공을 했고, 기본적으로 각질이 선입이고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할 수 있는 편성을 만나면 굉장히 좋은 능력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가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감량 이점도 좋습니다. 여기에 이번 경주 예, 어게인 터치나 상승보이, 스파이스 액톤, 닥터 시저, 그리고 영광의 레전드도 빠른 말 모두 다 앞에 가서 버티는 말들인데 성실시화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차분하게 쫓아가면 됩니다. 차분하게 쫓아간 이후에 경주를 진행하면은 종반에 충분히 역전을 노릴 수가 있고, 그리고 최근에 차분하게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계속 끈기가 잘 나오는 걸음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능력 있는 상대들이 많고 앞에 가는 말들이 많은 경주에서는 충분히 입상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대의 마필들 마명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첫 번째 마필은 입상만 하면은 그냥 고배당이 예상되는 킹비드, 편성 잘 만났고요. 성실시화도 어, 인기도에서 조금 밀려있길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순발력이 좋은 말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차분하게 따라가는 전개로 경주 종반에 충분히 역전을 기대하고 노릴 수 있는 편성을 만났습니다. 킹비드, 성실시화 마명 잘 기억해 두시고 마감 훈련까지 잘 관찰한 이후에 출마표가 다 발표가 되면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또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은 부산 경마였고요. 내일은 서울 경마입니다. 서울 경마는 어, 살펴봐야 될 사항들이 몇 가지가 있고, 또 서울 경마에서도 제가 복병 마필들을 잘 추려놨기 때문에 내일은 서울 경마의 특별한 사항들, 그리고 서울 경마 복병 마필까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